안녕하세요. 미테필라테스입니다. 먼저 파란색 스프링 하나를 걸고 천장을 바라본 상태로 carriage 위에 누워 준비합니다. Foot strap을 양발에 걸고 준비한 circling을 발목 안쪽에 고정합니다. 발끝은 살짝 바깥쪽으로 외회전하여 내전근과 둔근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꼬리뼈가 뜨지 않도록 몸통을 안정화시킨 다음에 두 다리를 tabletop 자세로 만들어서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양발을 45도 앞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허리가 과하게 들리지 않도록 복부에 계속 힘을 주어 중립 상태를 유지합니다. 또한 양발이 계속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양발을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 준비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carriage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몸통을 안정적으로 고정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를 footbar 방향으로 내립니다. Circling을 계속 조이면서 허벅지와 엉덩이에 단단하게 힘을 주어 버텨야 합니다. 또한 엉덩이가 들썩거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동작은 다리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몸통의 안정화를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 동작입니다. 연결해서 short spine 스트레칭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동일하게 circling을 발목 안쪽에 고정시키고 tabletop 자세로 준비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다리를 45도 앞으로 길게 뻗어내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를 분절하며 몸통을 들어 올립니다. 이때 반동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리를 너무 많이 들어 올리면 경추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복부를 수축하면서 흉추 상부까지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마시는 숨에 무릎을 구부려 무릎이 이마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고 내쉬는 숨에 상부 등부터 천천히 몸통을 내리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등 근육이 타이트하면 동작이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먼저 매트에서 롤오버 동작을 연습하여 원활한 복부의 수축과 등 근육의 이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서클링을 빼서 배 위에 올려놓고 중간 스트레칭 동작을 진행하겠습니다. Carriage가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도록 옆에 있는 reformer의 프레임을 가볍게 움켜잡습니다. 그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발을 옆으로 넓히면서 내려줍니다. 호흡을 충분히 내쉬면서 내전근이 늘어나는 느낌을 인지해야 합니다. 또한 반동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두 다리가 동일하게 넓혀질 수 있도록 골반을 안정적으로 고정합니다. 이번에는 foot strap을 제거하고 서클링 안으로 양발을 넣어 무릎 위쪽 허벅지에 고정하여 tabletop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hand strap을 잡고 앞으로 나란히 상태로 준비합니다. 이때 다리가 들썩거리지 않도록 발등을 살짝 정강이 쪽으로 당기고 흉곽이 열리지 않도록 겨드랑이 아래 광배근에 힘을 주어 몸통을 안정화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체는 고정하고 상체를 들어 올리며 양손을 골반 높이까지 끌어내립니다. 이때 반동을 사용하여 상체를 과하게 들어 올리면 목과 어깨에 과도한 긴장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끈적하게 동작을 수행해야 합니다. 또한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어깨부터 손끝까지 일직선 상태를 유지합니다. 연결해서 coordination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동일하게 양손을 천장을 향해 뻗어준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들어 올리며 동시에 양발을 45도 앞쪽으로 뻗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손목은 꺾이지 않도록 어깨부터 손끝까지 일직선 상태를 유지합니다. 또한 다리를 뻗어낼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버텨야 합니다.
반동을 사용하면 carriage가 아래로 쿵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몸통에 힘을 주어 안정적으로 동작을 수행해야 합니다. 만약 햄스트링이 타이트하거나 척추 굴곡이 잘 되지 않는다면 억지로 동작을 수행하기보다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동작을 수행하거나 머리를 들지 않고 양팔만 끌어내릴 수 있도록 난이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00 동작을 진행하겠습니다. 스트랩을 내려놓고 양손을 천장을 향해 뻗어낸 상태에서 준비. 상체를 들어 올리며 손바닥이 시트를 향할 수 있도록 숨을 들이마시며 물장구를 치듯이 손을 위아래로 5번 흔들어 줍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숨을 내쉬며 물장구 치듯이 손을 위아래로 5번 흔들어 줍니다. 이때 손을 흔들면서 상체가 같이 들썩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턱이 쇄골 쪽으로 과하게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어깨가 귓볼 쪽으로 가까워지지 않도록 합니다. 50개씩 나눠서 2세트로 진행하겠습니다. 100번 연속 동작이 어렵다면 회원님의 컨디션에 따라 횟수를 나눠 동작을 수행합니다. 천천히 써클링을 제거하여 스트레칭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reformer flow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